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이 분석은 정말로 매우 자세하고 깊이 있게 진행되었으며 시즌 후반기 KIA 타이거즈의 전력과 잠재력을 평가하기 위해 여러 중요한 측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경기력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체력 관리, 부상 회복, 신인 선수 육성, 코칭 전략 등 팀의 지속적인 성과를 좌우하는 요소들까지 심층적으로 다루는 저자의 접근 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부분은 투타의 조화에 대한 강조였습니다. 이는 KIA 타이거즈 같은 팀이 도약을 이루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후반기의 체력 관리는 주전 선수들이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이는 빡빡한 일정과 경쟁팀들의 압박 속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비록 팀이 현재 심각한 부상 악재를 겪고 있지만 불펜 강화와 유망주 육성을 통한 긍정적인 전망도 함께 제시하고 있어 KIA 타이거즈의 장기적인 전략이 뚜렷하고 깊이 있게 계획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팬들이 팀의 강력한 재도약을 기대하고 있으며 선수들의 끊임없는 투지 또한 느껴졌습니다. 이 글은 단순한 KIA 타이거즈의 현재 상황 분석을 넘어 다가올 시즌에 대한 믿음과 희망까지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팬이라면, 특히 KIA 타이거즈를 응원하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볼 만한 글입니다.
KIA 타이거즈가 후치올 후반기에 치고 올라간다 을 일궈낼 수 있을지 정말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사죠. 시즌 초반과 중반에 힘을 비축하고 후반기에 집중력과 경기력이 올라오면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봐요. 현재 KIA 타이거즈가 후반기에 더 강해질 수 있는 요소를 살펴보면 선수들의 체력 관리와 부상 회복. 후반기로 갈수록 체력과 부상이 변수인데 팀 내 부상 선수가 얼마나 잘 회복하고 체력을 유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신인 혹은 백업 선수들의 성장. 시즌 중반부터 기회를 잡는 신인들이나 벤치 멤버들의 활약이 후반기에 큰 힘이 될 수 있죠. 감독 및 코칭 스태프의 전략 변화. 상대 팀에 맞춘 작전 변화나 선수 기용이 후반기 성적을 좌우합니다. 투수진과 타선의 조화, 특히 마무리 투수와 중심 타자들의 컨디션 유지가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성적이나 팀 분위기, 선수들의 컨디션을 고려하면 충분히 후치올이 가능하다는 희망적인 시각도 있어요. 물론 KIA 타이거즈 팬이라면 매 경기마다 응원과 기대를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혹시 지금 시즌 상황이나 특정 선수들의 활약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정보 감사합니다. 지난해 V12를 달성하며 강력한 전력을 자랑한 KIA 타이거즈가 올 시즌에도 우승 후보로 꼽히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네요. 기존 자원들을 대부분 지키면서도 장현식이 LG로 떠난 자리를 조상우라는 훌륭한 우완 불펜 투수로 메운 점이 눈에 띕니다.
특히 조상우는 키움에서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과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줘서 KIA 불펜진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임기영과 서건창도 계속 팀에 남아있어 투타에서의 균형감도 유지되겠고요. 이런 상황이라면 후반기로 갈수록 선수들이 경험과 컨디션을 바탕으로 시너지를 내 후치올을 충분히 노릴 만하겠네요. 혹시 최근 경기력이나 팀 내 분위기 혹은 후반기 전망에 대해 더 이야기해보고 싶으신가요? 아, 부상 소식이 정말 안타깝네요. 특히 지난해 MVP였던 김도영 선수와 팀의 핵심 타자인 나성범, 김선빈까지 한꺼번에 이탈했다니 타격이 클 수밖에 없겠어요. 투수진에서도 곽도규, 황동하가 빠지면서 전력 약화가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이런 부상 악령이 시즌 초부터 이어지면 팀 분위기에도 영향을 미치고 후반기 후치올을 위한 체력 비축이나 선수들의 경기 감각 유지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 다만 부상 선수들의 복귀 시점과 팀 내 다른 선수들의 대체 역할 수행 여부가 후반기 성적을 좌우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팀이 어떻게 버텨내고 있는지 또 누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KIA가 부상 공백을 어떻게 메우고 있는지 혹은 후반기 복귀 예상 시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세요? 초반 부상 악재가 시즌 초반 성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준 게 확실하네요. 3에서 4월 14승 16패, 4월에는 단독 최하위까지 떨어진 상황이라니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기대와는 많이 달라져 팬들의 속이 탄 시기였겠어요. 5월 성적도 12승 1무 12패로 기복이 심해서 팀 분위기와 자신감 회복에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고요. 이런 초반 부진은 결국 후치올을 기대하는데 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도 프로야구는 워낙 변수가 많고 후반기 반등 가능성도 충분하니까요. KIA가 부상 선수들의 복구와 내부 조정을 통해 다시 힘을 낼 수 있을지, 후반기 전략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집니다. 혹시 최근 팀 분위기나 감독, 선수들의 인터뷰 또는 후반기 계획 같은 최신 소식이 있다면 공유해 주실래요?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잇몸 야구로 버텨냈다는 표현이 딱 어울리네요. 부상과 악재 속에서도 오선우, 김호령, 고종욱 같은 선수들이 주전으로 확실히 자리 잡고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정말 고무적이에요. 오선우는 타율 0.307에 8홈런 34타점으로 중심 타선에서 힘을 내고 있고, 김호령도 타율 0.284, 5도루로 빠른 발과 공격력을 겸비했으며, 고종욱은 리드오프로서 타율 0.328로 출루율을 끌어올리며 팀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네요. 이런 선수들의 꾸준한 활약이 팀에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부상으로 빠진 주전들의 공백을 메우는데도 큰 보탬이 될 것 같아요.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후반기에 이 선수들이 더욱 빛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혹시 이 선수들 외에도 후반기 기대되는 선수나 팀 전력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나요? 성영탁 선수 이야기 들으니 정말 반가워요.
5월에 1군 데뷔 후 6월까지 13경기에서 17.1이닝 무실점 행진이라니 신인 투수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버텨준다는 건 팀 불펜에 엄청난 힘이 될 수밖에 없죠. 비록 7월 24일 고척 경기에서 기록이 끊기긴 했지만 데뷔 이후 최다 연속 이닝 무실점 기록에 거의 근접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잠재력과 경기력을 입증한 셈입니다. 이런 불펜진의 든든한 버팀목이야말로 기아가 후반기에 추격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될 거예요. 혹시 성영탁 선수 외에도 후반기에 주목해야 할 투수나 불펜진 운용 계획 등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팀 전체적으로 어떤 점이 개선되어야 할지 함께 이야기해볼까요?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과 애덤 올러의 활약이 정말 팀에 큰 힘이 되고 있네요. 네일은 5승 2패, 평균 자책점 2.39로 꾸준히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고, 올러는 8승 3패, 평균 자책점 3.03으로 선발진의 중심을 확실히 잡아주고 있죠. 이 두 선수가 선발진에서 호투를 이어가면 팀의 경기 흐름이 훨씬 안정되고 불펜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어서 후반기에도 큰 기대가 됩니다. 특히 부상으로 인해 불안했던 다른 부분을 메워주는 역할도 크고요. 기아가 이 강력한 외국인 투수진과 국내 선수들의 조합으로 후반기 후치올을 제대로 이뤄낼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후반기 남은 일정이나 경기 중점 포인트에 대해 더 이야기해볼까요? 이제 진짜 후치올의 시간이 다가왔네요. 나성범, 김선빈 같은 핵심 선수들이 후반기 시작과 함께 복귀한다는 건 KIA 타이거즈의 엄청난 전력 보강이 될 거고, 이의리까지 선발진에 합류하면 투수진도 크게 힘을 받을 겁니다. 특히 토미존 수술 후 복귀하는 이의리는 젊고 잠재력이 엄청난 투수라 후반기 선발 로테이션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겠고, 리빙 레전드 최형우와 지난해 MVP 김도영까지 돌아오면 공격력도 훨씬 무서워지겠죠. 전반기에 뒷몸 야구로 버텨낸 선수들과 복귀 선수들이 시너지를 낸다면 기아가 후반기에 진짜로 치고 올라가며 디펜딩 챔피언다운 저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팬 입장에서도 다시 한번 뜨거운 응원을 보낼 때가 온 것 같아요. 혹시 후반기 일정 중 기대되는 경기나 기아가 집중해야 할 부분 혹은 상대팀과의 경쟁 구도에 대해 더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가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